눈앞의 현상이 아닌 그 뒤에 진실을 찾아 나서는 시간, 추격자들 김완 한겨레 21 기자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뭐 대선 얼마 남지 않았고 워낙 중요한 뉴스들이 많지만은 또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뉴스들 오늘 김완 기자가 좀 준비해 오신 것 같은데, 한겨레 단독 보도 요거 하나 굉장히 눈에 띄더라고요.
네.
오늘 한겨레 1면에도 나왔고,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 이제 보살님으로도 좀 알려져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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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 사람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대선 계획을 짠 것으로 확인이 됐다는 건데, 이게 지금 검찰총장 시절부터 지금 이걸 짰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시점이 2020년에서 21년에 작성된 이제 문건들을 한겨레가 확보를 한 건데요. 뭐 크게 보면 이제 세 가지 문건이 윤석열 당시 총장의 대선 계획과 관련된 문건인데, 식목일 행사계획이라는 제목의 문건, 그 다음에 YP 작전 계획, YR 계획, 이런 세 건의 문건이 있는데, 이 세 건의 문건들이 윤석열 검찰총장의, 당시에는 검찰총장이었는데 향후 이제 정치를 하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대선에 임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구체적인 뭐 행동 지침 뭐 이런 것들을 담고 있는 문건이었습니다.
자, 2020년, 2021년이면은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이 검찰총장을 그만둔 게 2021년 4월이었죠.
4월, 예. 3월 말이었죠. 3월 무렵, 예.
3월 말, 뭐 3말 4초, 그리고 한 7월 정도에 이제 국민의힘에 입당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러면은 이때면은 제가 이제 궁금한 게 노상원 씨는 이제 군인이잖아요.
네.
그리고 이미 전직 군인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인, 이제 뭐 민간인,
그렇죠. 이때는 이제 보살로 활동하던 시기였죠.
예, 그 무속인으로 이제 활동하던 시절인데, 도대체 윤석열 검찰총장하고는 어떻게 그러면 알게 된 건가요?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은 수사를 통해서 입증을 해야 되는데 일단 둘 다 알지 못했다라고 부인하고 있어요.
예.
근데 이런 계획을 노상원이 짰다라고 하는 건 이게 이제 노상원이 보고 혼자 보려고 했던 건 아닐 거잖아요. 그럼 누군가에게 보고가 됐을 텐데 이제 그게 그러면 김용현을 통해서 윤석열에게 보고가 된 것인지 아니면 윤석열에게 직보가 됐던 것인지 뭐 이런 부분들은 지금 수사를 통해서 좀 규명이 되어야 되는 부분인데, 어쨌든 둘 다 이 계엄 관련된 수사에서 알지 못했다라고 하는 진술은 이제 좀 신빙성이 떨어지게 됐습니다.
예. 그렇군요. 뭐 이거는 이제 요 얘기하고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지만 노상원 문건이 이게 개인의 망상이다, 뭐 이런 거 있는데, 이 정도로 검찰총장 시절부터 이렇게 어떻게 대선에 나올지 이런 거를 계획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 노상원 문건의 신빙성도 다시 한번 우리가 재평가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실제로 노상원 문건대로 행동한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식목일 행사 계획에 보면 뭐 검찰총장 퇴임 시 행동, 퇴임 후 동력 유지 방안, 퇴임 후 정치 참여 방안 뭐 이런 것들이 적혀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실제로 이제 퇴임 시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노상원 문건에 적혀 있는 것과 거의 일치하는 시점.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노상원은 이제 그해 2021년 4월 달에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치러지는데 이 전에 그 퇴임을 해야 제일 몸값이 높다.
예.
이런 이제 조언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로 윤 대통령이 3월 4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한 달여 전이죠. 3월 4일에 검찰총장에서 물러났는데 이 이제 물러나면서 메시지를 내지 않습니까?
예. 예.
이 메시지에 대해서도 이제 노상원 사령관은 <clears throat> 간명하게 해야 된다. 뭐 더 이상 직무수행이 불가능하다. 이런 정도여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윤석열 총장이 제가 할 일은 여기까지다. 이렇게 이제 간명하게 냈었죠.
예. 알겠습니다. 예, 목을 좀 가다듬으시고, 뭐 저도 이제 목 상태가 안 좋은 상황이 많아서 다 이해는 하는데 어쨌든 조금만 가다듬으시고요.
네네. 죄송합니다. 네네.
이제 지금 한겨레가 이제 확보한 게 식목일 행사 계획, 그리고 YP 작전 계획, YR 계획, 요 세 가지인데 이 뭐예요?
네.
YP하고 YR이? YP는 제가 아는 YP는 JYP <laughs> 뭐 이 정도밖에 없어서. <laughs> 예.
이 정보계통의 이제 특징인지 모르겠는데 노상원 문건을 저도 여러 개를 봤는데 이런 축약어나 이런 알파벳 조어를 많이 써요.
예.
근데 이제 YP는 아마도 <clears throat> 윤석열 레지던트로 추정이 되고요.
아, 윤석열 president.
아, 예, president.
예, 예.
그 다음에 YR은 윤석열 resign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임하다라는 뜻이죠.
아, 윤석열 resign.
네, 그러니까 사임 이후 계획 뭐 이런 의미겠죠.
그러니까 YR 계획에는 주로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떻게 사임하는 게 좋은지 이런 내용이 좀 담겨 있는 거고, 그다음에 YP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이후에 그러면은 어떻게 이걸 대선 후보로 만들어서 대통령 대선까지 치를 것인가 이런 내용이 좀 주로 담겨 있는 건가요?
네.
그러면?
뭐 그렇습니다. 그 YP 계획을 보면 Y의 현재 모습을 바탕으로 해서 연예인 중도좌파도 끌어들이는 과감한 인물 영입이 필요하다. 그리고 후원 <clears throat> 지지 그룹을 구성하는 방안 뭐 이런 것들도 담겼고, 뭐 친박 비박을 포용하는 탕병책을 사용하고 좌파 중량급 인사들을 영입해야 된다. 그래서 당권 장악을 한 뒤에 대선 성공으로 하는 단계를 밟아가야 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지금 적혀 있고요. 그다음에 뭐 안보 관련된 문제들이라든지 뭐 그 경제 관련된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한 조언들도 적혀 있고, YR 계획을 보면 뭐 국립묘지 참배, 노무현, 김대중, 김영삼, 박정희 등 전직 대통령을 두루 참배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 적혀 있는데 실제로 그 윤석열 총장이 사임 이후에 김해 봉하마을을 방문을 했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그 내용들로 보면 이 계획들이 단순히 뭐 노상원이 그냥 내가 적어둔 거다, 내가 망상이다, 내 머릿속에 있는 거 글로 옮겨둔 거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의 행동과 굉장히 좀 일치한다. 뭐 이렇게 보면 사실 이제 윤석열 뭐 신용한 전 교수도 증언을 한 바 있습니다만 윤석열 그 후보가 후보자 시절에 어디서 조언을 듣는 건지, 예를 들면 캠프에서 공식적으로 논의하지 않았는데 결정된 일들이 굉장히 많았다.
예.
이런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그게 이제 한 축으로는 명태균 씨를 비롯한 이제 말하자면 알려지지 않았던 정치 말하자면 컨설턴트들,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축이 있었던 것 같고, 분명히 한 축에는 노상원을 비롯한 군 어떤 정보계통의 개입 뭐 이런 게 있었던 게 아니냐, 뭐 이렇게 지금 추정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 노상원 씨가 어쨌든 이때는 민간인 신분이었지만은 그 이후에 이제 많이 밝혀진 게 정보사령관을 지냈고 정보사에 대한 영향력도 상당히 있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제 롯데리아 회동에서 현역 군인들이 대령이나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비상계엄 햄버거 먹으면서 논의를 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본인의 성비위 문제로 군을 이제 그 불명예 제대하긴 했는데 어쨌든 따르는 후배들이 상당히 있었고 그 부분에서의 핵심은 이 그 노상원의 이제 말하자면 전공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음.
이게 이제 전략 플랜을 짜는 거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김용현의 전공은 이제 야전 아니겠습니까?
음. 예.
그러니까 사실 이제 김용현이 상당 부분 노상원에게 의지하는 사이였다. 이게 이제 제가 그때 노상원 관련된 취재를 할 때 군 관계자들로부터 이제 많이 들었던 내용이고 실제 노상원이 문건 작성이라든지 어떤 계획을 짜는데 굉장히 능하다.
음. 예. 음.
그래서 그 비상계엄에서 예를 들면 병력의 이동이라든지 혹은 어떤 병력을 대기시킬 것인지 어떤 부대를 출동시킬 것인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김용현보다는 오히려 노상원이 그걸 짜는 게 적임이다.
예.
이런 얘기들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걸로 놓고 본다면 퇴임, 그러니까 불명예 그 전역한 이후에는 아예 정치적인 어떤 플랜 뭐 이런 것들에도 관여를 했던 게 아니냐 뭐 이런 이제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군요. 어쨌든 윤석열 검찰총장과 노상원과의 그 가운데에는 지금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고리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노상원 씨는 이 문건을 본인이 작성했다라는 건 다 인정을 했습니다. 내가 작성을 한 건 맞다라고 인정을 했는데 이 작성을 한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는 지금 진술을 않고 있다고 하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그 부분이 나와야 구체적인 이제 말하자면 전달 경로라든지 보고 경로가 나올 텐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 중간에 김용현 국방부 장관의 역할이 있었다라는 추정이 가능하죠. 왜냐하면 계엄 당시에도 이제 계엄이 해제된 이후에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바로 노상원에게 전화를 걸었었다라는 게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럴 정도로 이제 깊숙이 관여가 되어 있었던 인물이라고 한다면 이 부분에서도 어쨌든 김용현의 역할이 무엇이었는가 이런 부분들도 좀 규명될 필요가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렇군요. 뭐 김용현 국방부 장관도 그 당시에는 이제 뭐 소위 말해서 3스타 별 3개를 달고 4개를 못 다른 다음에 이제 퇴임한 이제 민간인 신분이었을 거니요, 그 당시에.
네.
그러니까 뭐 이런 계획을 만드는 것 자체는 불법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이제 불법은 아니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쨌든 어떻게 윤석열 정권이 탄생했는가를 우리가 이제 유추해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보여지는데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현대로템과 관련된 부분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이 방문했을 때 그림자 경호를 했던 게 김용현이거든요.
예. 음. 예.
그럼 이제 이 정부에서 이제 경호처가 그 이전 정부의 경호처와는 상당히 다른 위상이 있었다라는 게 이제 거듭 여러 가지 <clears throat> 경로에서 확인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뭐 그런 부분으로 놓고 본다면 후보자 시절부터 선거를 준비할 때부터 이제 김용현으로 대변되는 어떤 군의 인맥, 군의 네트워크 이런 것들이 상당 부분 윤석열 후보 그다음에 대통령에게 들어와 있었다 이런 것들이 좀 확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노상원 씨 어쨌든 노상원 씨가 이 정도의 영향력이 있었던 사람이면은 그 노상원 씨가 이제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수거 대상들 작성한 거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연평도로 데려가서 뭐 폭파시키는 얘기들 이런 것도 그냥 전혀 그냥 개인의 망상이 아니라 논의가 됐거나 그게 만약에 노상원이 개인이 작성한 거라도 거기에 힘을 실어줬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네. 네. 예.
이거가 조금 저는 좀 이 문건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 수거된 노상원 차량의 블랙박스에 보면 노상원이 윤석열이 본인한테 사령관이라고 부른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내용도 있거든요.
예.
그렇다라고 보면 최소한 그 후보자 시절에는 노상원에 대한 인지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 그렇게 보면 그 아까 계엄과의 연관성도 말씀드렸는데 거기서 뭐 언론인 100에서 150명, 뭐 사회 각계 인사로 따지면 수백 명의 사람들을 수거하는 계획을 노상원이 세웠었는데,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규명되고 있지 않은 정보사 오비들이 왜 모여 있었던 것이냐, 이 정보사 오비들의 역할은 무엇이었냐, 뭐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도 좀 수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명태균 씨와 현대로템 그리고 김영선 전 의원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 이게 좀 약간 얘기가 복잡하더라고요. 저도 기사를 읽었으니까.
네.
쉽게 얘기를 하면은 현대로템이라는 거는 이제 열차를 만드는 데고,
그러니까 철도랑 방산이 주력이죠.
예, 철도 방산인데 여기가 지금 명태균 씨한테 로비를 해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바를 이 윤석열 정권 초기에 이뤘다. 큰 틀에서는 이런 거죠, 그러니까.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현대로템이라는 회사가 낯선데 지금 신입사원 연봉 1위 회사입니다.
예.
그러니까 삼성이나 SK 하이닉스보다 더 연봉을 많이 주는 회사고, 윤석열 정부 들어서 엄청난 이제 호황을 누린 회사인데, 여기가 이제 핵심은 원래 방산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근데 철도도 만들어요. 이 철도가 뭐냐? 우리가 타는 KTX랑 SRT를 현대로템에서 만듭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납품하는 과정에서, 근데 물론 이걸 현대로템만 만드는 건 아니겠죠, 당연히.
예.
윤석열 정부 초기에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입찰이 이루어지는데, 이때 현대로템이 명태균 씨를 통해서 로비를 하는 겁니다. 근데
코레일에서 이제 그러니까 사업을 이렇게 하면은 <clears throat> 발주를 하면은 거기에 여러 업체들이 이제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걸 이제 경쟁 입찰 방식으로 보통은 입찰을 해서 이제 말하자면 기술력이라든지 뭐 금액이라든지 이런 걸 종합해서 평가하게 되는데, 현대로템이 이 입찰이 이루어지기 전에 명치에게, 명태균 씨한테 접근을 해서 이제 뭐 여의도의 고급 중식당에서 먼저 식사를 합니다.
예.
근데 이 자리에 누가 나오느냐? 현대로템의 대표이사가 직접 나옵니다.
아, 명태균을 만나려고요?
네, 명태균 씨랑 현대로템의 대표이사가 직접 만나고 그 만남이 있고 6일 후에 현대로템에서 국내 고속철도 현안이라는 제목의 문건을 보냅니다. 저희가 이제 카카오톡 명태균 씨 PC에 있던 카카오톡에서 이 문건을 찾아냈거든요.
예.
근데 이 문건의 내용이 뭐냐면 경쟁업체를 찍어서 이 경쟁업체가 참여하는 게 부적절하니까 이 경쟁업체를 감사를 하든지 뭐를 하든지 해서 이 경쟁업체를 탈락시켜야 된다.
아, 이게 그러니까 경쟁 입찰인데 그 뭐 예상되는 경쟁 업체가 있으면 아예 결격 하자를 만들어 가지고 못 들어오게 하고 현대 로템만 단독으로 들어간다고요?
네네. 그러니까 그 문건에 뭐라고 적혀있냐면 이 업체의 진입 시도를 막아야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현대로템보다 기업 규모가 작은 우진산전이라는 회사가 스페인의 유럽에서 굉장히 큰 그 철도 회사입니다.
예.
탈고라는 회사가 컨소시엄을 이뤄서 들어오거든요.
예.
근데 이 부분에서 탈고가 들어오면 안 된다.
음.
탈고가 들어오면 국내 기술이 유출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논리를 펴요. 근데 저희가 보니까 탈고가 기술력에서는 오히려 앞서 있는 회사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앞뒤가 맞지는 않는데 어쨌든 그런 논리를 피면서 이게 경쟁 입찰 방식을 두고 있는데 이 경쟁 입찰 방식이 문제다라고 이제 하면서 이거를 협의 방식으로 바꿔서 협의 방식으로 바꾼다는 건 뭡니까?
음. 음.
사실상 예, 우리를 줘야 된다.
수의 계약한다는 건가요?
뭐 이런 식의 이제 제안을 해요.
어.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하느냐 방법까지 제시합니다. 현대로템에서. 감사원의 사전 컨설팅을 통해서 경쟁사 입찰을 제한하는 게 최적의 시나리오다.
음.
이렇게 이제 제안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굉장히 재밌는 게 있습니다. 이 문건의 마지막에 참고사항이라고 적혀 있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감사원의 어떤 건의를 본인들이 이미 했는지 이 내용이 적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그 민생현안 비상경제대책회의에서 이 부분이 이미 건의가 됐다. 이 얘기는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이 알고 있다. 이 민생경제대책회의는 윤석열 대통령이 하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알고 있다. 이거 직접 건의한 사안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다음에 저는 이게 굉장히 재밌었는데 당시에 나희승 코레일 사장을 콕 집어서 전 정권 임명권자다. 그러니까 이게 코레일이 사업을 결국 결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코레일 사장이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임명한 사람이니까 코레일 사장을 바꿔야 된다라는 제안이에요.
음.
근데 실제로 이 문건이 오고 나서 2023년 3월 3일에 코레일 사장이 바뀝니다.
2023년 3월 3일이요?
네네. 이게 문건이 보낸 게 2022년 10월이거든요.
예.
근데 6개월 정도 후에, 그러니까 이 입찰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사장이 바뀌는 일이 벌어집니다.
음.
물론 당시에 뭐 여러 가지 철도 사고나 이런 거에 책임을 물어서 이제 바꾼 거라고 설명을 하긴 했는데 어쨌든 이제 실제 이루어지고 뭐 이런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현대로템이 명 씨한테 먼저 제안을 했고 이게 이제 첫 번째 입찰은 7,600억 규모의 입찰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입찰이 현대로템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현대로템은 이런 계획을 만든 거고 일단 요거는 이제 한겨레의 취재를 기반한 내용이기 때문에 뭐 반론이 있으면은 현대로템 측이나 명태균 씨나 따로 해주시면 이제 저희가 받아들여서 인터뷰 기회도 드릴 것 같은데 일단은 이게 이제 지금 그러면은 현대로템이 이렇게 그림을 짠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명태균한테 이렇게 좀 해달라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거의 의미는 명태균이 감사원도 움직일 수 있고, 그러니까 물론 윤석열 대통령을 통하든 정권 실세를 통하든 누구를 통하든 명태균 씨가 감사원도 움직일 수 있고, 그리고 명태균 씨가 코레일 사장도 날리고 싶으면 날리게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현대로템은 그렇게 믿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취재를 해봤는데 현대로템이 창원에 본사를 두고 있어요.
예.
그래서 명태균이 정권의 실세라는 걸 가장 먼저 알았던 기업들이 창원에 본사를 두고 있는 대기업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대로템, 뭐 한화 이런 회사들인데 여기가 아, 명태균이 굉장한 실세구나. 이거를 이제 제일 먼저 알아차렸다라는 거고 실제로 창원산단 유치 과정에서 명태균 씨가 윤석열 대통령이 내려오기 이틀 전에 대통령 VIP에게 보고한다면서 보고용 문건을 따로 두 페이지짜리를 만들라고 지시를 하거든요.
예. 예.
저희가 이제 보도한 바 있는데 이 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민생경제대책회의를 하러 창원에 내려오기 이틀 전에 명태균이 두 페이지짜리 보고용 문건을 만듭니다. 그럼 이 보고용 문건은 당연히 창원산단에 의해서 보면 VIP에게 전달하기 위한 것이겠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런 과정들을 현대로템이 꿰뚫고 명태균을 통해서 이 사업을 접근한 게 아니냐, 뭐 지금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예. 그렇군요. 근데 감사원은 우진산전의 입찰을 제한하는 것에 대해서는 실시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공개 경쟁 입찰이 돼서 두 개가 들어온 거죠?
네, 이제 네, 그렇게 들어왔는데 이 과정에서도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왜냐하면 기술 점수에서 굉장히 낮은 점수를 받아요. 그러니까 이 우진산업과 탈고가 기술력이 그렇게 떨어지는지 않거든요.
예.
왜냐하면 탈고가 스페인이 유럽에서 철도, 현대철도가 가장 발달한 국가 중에 하나고 탈고가 이제 결코 기술력이 떨어지는 회사가 아닌데 이 이제 기술 점수에서 평가 기준선이 85점이었는데 이 평가 기준선을 넘지 못한다라는 건 예.
예. 과락이죠, 과락.
근데 79.3점을 받는 일이 벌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게 뭐 외부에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당시 철도 기술과 관련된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였다라고 해요.
그렇군요.
어떻게 기준점도 못 넘냐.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추론을 하자면은 아예 입찰도 못하게 막는 거는 무리가 있으니 추정컨대 이 기술 점수에서 과락을 줘가지고 경쟁자를 떨어뜨리려고 했던 거 아니냐. 그리고 결과가 그렇게 나온 거 아니냐. 물론 이제 심사를 어떻게 했는지 우리가 모르니까.
네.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추론해 볼 수 있는 게 당시에 이 컨소시엄, 경쟁 컨소시엄은 79.3점을 받고 현대로템은 89.81점을 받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만 10점 차이가 나버리게 되는데 이날 저녁에 현대로템의 상무가 명태균에게 카톡을 보냅니다.
예.
이게 뭐냐, 그 유명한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건데요.
네, 이 은혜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명태균 씨가 윤석열 대통령한테도 그 김영선 공천 관련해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그렇죠. 했던 얘기죠. 네네네. 네. 네.
그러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이때도 이 현대로템의 실무 총괄을 하는 상무가 명 씨한테 이 기술 평가가 있었던 날 당일 은혜를 잊지 않겠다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냈고 그 다음 날에는 현대로템의 대표가 난을 보냅니다. 그래서 명태균 씨가 카톡으로 야, 그 난 사진 좀 찍어서 나한테 보내봐봐 뭐 이렇게 해갖고 이제 난사진을 다시 받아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황으로 이어졌다. 뭐 이런 게 이제 저희의 취재 내용입니다.
자, 어쨌든 여기서 확인된 거는 현대로템 측에서 명태균 씨 정권 실세라는 거를 파악을 해서 명태균 씨한테 로비를 한 건데 이 결과가 명태균 씨가 힘을 써가지고 된 건지 아니면 원래 현대로템이 원래 기술력도 좋고 오랫동안 코레일에 제공도 했잖아요, 열차를. 그러니까 원래 될 만한 기업이 됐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 부분과 관련해서 현대로템이 윤석열 정부 들어서 굉장히 승승장구하는 과정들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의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직접 현대로템을 방문하기도 하고 우즈베키스탄이나 이런 데 갈 때 사실 이제 그게 현대로템이 이미 오랫동안 오래전에 수출 계약을 논의를 하고 했던 건데 그거를 윤석열 대통령의 세일즈 외교 성과로 포장해 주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이런 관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현대로템이 윤석열 정부 들어서 주가가 8배 뛰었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이 1조대이던 시가총액이 4조가 넘게 되거든요.
아, 그래요?
그게 2년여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현대로템이 신입사원 연봉 1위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블라인드라고 왜 이제 기업들 익명 게시판 같은 데 있잖아요.
예.
그런 데 가서 검색해 보시면 금방 <clears throat> 나오는데 현대로템이 최근 2, 3년 사이에 대기업 그에서 굉장히 이제 혜성 같은 회사입니다.
예, 예.
그리고 이게 철도라는 게 한 번 수주를 시작하면 연속성이 굉장히 높은 사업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다음에 이제 뭐 수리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 쭉 이제 후속적인 작업들이 있고, 그런 걸로 놓고 보면 윤석열 정부 들어서 가장 수혜를 많이 입은 기업인데 공교롭게도 그 출발점이 됐던 코레일과의 계약 문제에 있어서 명태균 씨가 개입돼 있는 정황이 지금 나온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게 이제 명태균 게이트라고 명명이 된 그 이제 뭐 공천 김영선 의원에 대한 지난 2022년 6월에 보궐선거에서의 공천 그리고 그 이후에 뭐 많은 여론 조작 뭐 등등등 지금 수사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일단 지금 변수는 중앙지검장이 사의를 표한 거겠죠. 그러니까 중앙지검장이 사의를 표해서 이 중앙지검에 있는 수사팀이 어떻게 판단을 할지 이 부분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보통 이게 사의를 표명하면 수리되는데 2주 정도 걸리거든요.
예. 예.
2주면 이제 정권이 어쨌든 바뀌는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대선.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갈 거냐, 뭐 이 부분에 대한 판단도 필요한 것 같고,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중앙지검에서 수사를 하고 있기는 해요?
네, 하고 있는 중인데, 근데 이제 이 부분에서 지금 중앙지검장 찐요원으로 평가되는 중앙지검장이 관두는 상황이 벌어지면서 말하자면 수사 지휘부가 지금 사라진 상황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뭐 그게 좀 변수가 되는 것 같고, 최근에는 선거 국면에 들어가고 나서는 뭐 누구를 소환했다 이런 얘기는 지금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사를 제가 못 봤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놓고 보면 중앙지검에서도 대선 이후로 좀 수사를 미뤄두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김건희 여사는 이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도 이제 서울 고검에서 재기 수사를 했으니까 그거는 그거대로 있는데 사실은 이 공천 개입과 관련해서 명태균 게이트와 관련해서는 지금 여러 물증이 나왔잖아요.
네.
왜 소환을 안 하나요?
<laughs> 이제 뭐 그 부분은 결국에는 이제 검찰의 수사 의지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러니까 이미 김건희 윤석열에 대한 그 공천 개입과 관련된 수사 보고서는 작년 11월에 초에 이제 보고가 됐다는 거니까 10월 달에 만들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런 차원으로 보면 이미 소환을 했어도 충분하고 일각에서는 이제 그 수사 보고서만으로도 기소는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런 평가까지 나오고 있는데 아직 이제 김건희한테 소환 통보 한 번 한 거 외에는 특별히 이제 소환이나 이런 부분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그 결국에는 이제 정치적인 일정에 좀 눈치를 보는 게 아니냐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결국은 이 많은 의혹들은 대선 이후에 검찰이 또 돌변해서 얼마나 또 속도를 내느냐 열심히 하느냐에 좀 달린 것 같습니다. 예, 김완 기자와 함께한 추격자들 마무리하겠습니다. 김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